예, 부처님 사후 2500년 이후에는 말법 시대가 온다 그랬는데, 예, 말법 시대에 너무 혼란한 세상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렇고 말법 시대가 맞는 것 같습니다. 말법 시대에는 점점 더 세상이 혼탁해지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계속 시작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말법 시대가. 예, 이 말법 시대에 온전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항상 좀 참선 같은 거, 염불 이런 거 수행하시면서 내 마음을 닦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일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고 1년 뒤에 죽을지 모르는 말법 시대인데, 예, 죽기 전에 나의 영성을 좀 업그레이드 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이 영성을 업그레이드하는 행복한 경읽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청담 스님의 수월 혜월 스님의 무심도행 읽어보겠습니다. 부산 해월 노장님은 견성한 스님입니다. 한 번은 절에서 산꼭대기 절 근방에 논을 몇 마지기 일구어 놓고 농사를 지었는데 산돼지가 벼를 전부 뜯어먹어도 놓아둠으로 한 수자 노장님이 보고 저 산돼지 좀 지키십시오. 그러지 이렇게 대답하고는 옆에 가만히 서서 돼지가 오면 돼지 잘 먹으라고 숨도 크게 안 쉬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노장님이 왔다 갔다 해도 돼지가 도망을 가지 않습니다. 스님들이 와서 노스님 돈을 얼마나 들여 해놓은 농사인데 돼지가 다 먹으면 어쩌라고 그럽니까? 우리는 이 벼가 아니라도 먹을 게 있지 않은가? 돼지란 놈은 농사를 짓나 장사를 하나 천생 좀 먹어야 할 게 아니냐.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또 마당에 벼를 널어놓고 새가 오면 그것 좀 쫓아달라고 하면 그리하지 하고 서 있는데 노장님 앞으로 새가 몰려와 주워 먹고 있습니다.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 손을 내 쫓으면 저쪽으로 가서 주워 먹고 그리 가면 또 이쪽으로 오고 새가 그 노장님을 전혀 겁내지 않습니다. 사람이 살생할 마음으로 해물지심이 없어지면 그렇게 됩니다. 남을 해칠 마음이 없어지면 온갖 것이 나에게 따르는 법입니다. 또 그 노장님이 있던 어느 절 위에 한참 올라가면 암자가 있는데 가는 길에 바위 모퉁이를 지나야만 법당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호 바위 모퉁이에 시퍼렇게 생긴 살모사 한 마리가 웅크리고 앉아있다가 부처님께 올리는 마지를 들고 아이들이 올라가면 머리를 딱 쳐들고 짝짝 소리를 내고 씩씩거리며 혀를 내두르고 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게 되면 아이들이 노스님, 저 나쁜 독사 놈 좀 쫓아주십시오 그럽니다. 그리하지 나쁘기는 너희가 나쁘지 독사가 나빠 하고 이 노장님이 가서 독사를 쓰다듬어 주면서 너를 나쁘단다. 너희가 나쁜 줄 모르고 그러니 참 뭐가 나쁜지 모르겠다. 이래가면서 독사 머리를 들고 있으면 이놈이 죽은 모양으로 흔들지도 않고 축 늘어져서 가만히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만히 놓으면 그쪽으로 가만히 도사리고 앉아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평생 앓지도 않고 솔방울 같은 거나 먹고 빗자루를 만들어 가지고 가난한 집에 나누어주고 그런 게 일입니다. 평생을 그렇게 지냈는데 일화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중국에서 누구누구 일본에 어떤 선사라 하지만 우리나라에 참 희한한 얘기가 많습니다. 한 번은 그때 돈으로 25원을 들여가지고 산골짜기를 돌 나무로 막아놓고 그 위에 흙을 저다 부어놓고는 팥을 갈았는데 가을에 팥을 타작해보니까 반말 닷새가 되어 나왔습니다. 옛날 돈으로 25원이면 팥을 여러 섬 살 때입니다. 수자들이 모두들 한마디씩 합니다. 아, 노스님, 돈 25원을 들여가지고 고생만 하시고 겨우 이것뿐이니 이거 밑지는 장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멍텅구리 아니냐. 돈 25원이 이 세상에 어디에 그대로 있어. 팥만 반말 공짜로 생겼지. 일평생 사는 게 그런 식으로 삽니다. 제가 북간도에 가서 돌아가신 수월 스님이라는 도인이 있었는데 내가 젊어서 평생 모시고 도를 배우다가 같이 죽으려고 내가 그때 개운 사강원에 있다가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한번 갔는데 그분은 평생 40년 동안 그곳에서만 계십니다. 그 스님이 누구에게나 나한테 농사지은 양식이 있으니까 탁팔하지 말고 이거 먹고 공부하라고 늘 이랬는데 어찌된 일인지 나한테는 나가라고만 하셔서 아마 일부러 시험해보는 게 아닌가 하고 별짓을 다 했는데도 나에게는 기어코 나가라고만 하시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진짜로 나가라는 것 같아서 나오기로 작정한 뒤에 동량이나 한 닷새에서 양식이나 좀 보태드리고 떠나야겠다고 동량을 나섰습니다. 그곳에서 조금만 더 가면 흑룡강이 나오고 한국 독립군들이 근거지인데 일본 토벌대들이 비행기를 가지고 가서 만주 사람 한국 사람 무수히 죽인 바로 그 뒤에서 무서운 개를 많이 기르고 그럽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수월 스님을 어떻게 아느냐 이러니까 나이 많은 노장님 한 사람이 동냥이나 해먹고 사는 분으로 알지 별 사람으로 안 본다는 것입니다. 모두들 수월 노장을 이렇게 모른다고 하기에 내가 우리 고국에서는 굉장한 도인으로 안다고 수월 스님에 대한 얘기를 해주니까 그때야 얘기를 듣고 보니 정말 도인인가 보다고 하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만주개는 세퍼트보다 더 무섭습니다. 사람을 잡아먹을 정도이고 키도 세퍼트보다 더 큰데 그 개한테 내가 혼난 적이 있습니다. 수백 리 먼 길을 가게 돼서 길을 묻고 싶어도 개가 나올까봐 일부러 다른 곳으로 피해서 산을 넘어 다니고 그럽니다. 그곳에서 한국 사람이 한 700호 살고 중국 사람이 한 300호 사는데 수월 노장님의 모습이 참 기이하다는 것입니다. 옷도 다 떨어져 빨간 것, 푸른 것, 흰 것 모두 누덕누덕 기어있고 짚신도 상주 들신 모양으로 불룩해가지고 머리에 쓴 것도 이상스럽게 걸레인지 모자인지 모를 정도로 이런 걸 쓰고 오는 걸 보면 그야말로 죽은 개도 기겁을 해서 짖게 생겼는데 그렇게 살아온 개들이 그 노장님을 보고는 가만히 엎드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월 스님을 보고는 무서운 개가 짖지 않는다 하는 소문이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탐진치의 삼독이 뿌리채 딱 떨어지면 호랑이와 함께 있을 수 있고 토끼나 노루가 그 사람 앉아 있는 곳에 뛰어들어오고 그러는데 그렇게까지 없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때 나는 나를 보고 자꾸 짖어대는 개를 보고 속으로 참 부끄럽고 고개를 못 들었습니다. 명색이 장사 믿고 수도하는 중이라면서 개가 짖도록 되어놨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 해물지심이 남아있어서 그럽니다. 지금도 우리가 정화한다고 이러지만 교단 종풍을 바로잡아서 앞으로 이제 무수한 도인이 나오도록 하느라고 전체를 위해 하는 짓이지만은 한쪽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짓을 기어코 해놨으니 남한테 나쁜 과보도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 시비심이 있고 해물지심이 있으면 개가 짖습니다. 가령 사냥꾼이 아무리 목욕을 깨끗이 하고 몸에 향수를 바르고 새 옷을 입고 다녀도 개가 틀림없이 그 사람만 오면 문둥이 오는 것처럼 짖어댑니다. 견성한 뒤에 보림수행. 도가 높아지면 죽을 때 몸뚱이를 옷 벗듯이 벗고 갑니다.
실은 죽은 것도 아니지만 육체가 죽는다고 보고 지게를 지고 가다 지게를 세워 놓듯이 합니다. 그렇게 놓고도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갈 때는 미해서 망상이 일어나고 하는 자세한 이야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탁한 마음, 곧 색정이 일어납니다. 금생의 자기 몸뚱이는 옷 벗듯이 했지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갈 때는 깜빡 미해서 피로 엉켜서 있습니다. 그런데 도가 더 높은 사람은 뱃속에 들어갈 때는 미하지 않고 자기 공부 그대로 하고 있는데 그렇게 10달 동안 가만히 하는 이도 있고 9달 만에 자기 공부하던 걸 나와서 미한 사람도 있고 또 8달에 미한 사람, 한 달에 미한 사람, 또 10달을 다 선방에 앉아서 공부하는 모양으로 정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280일 동안 하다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그 속에서 나오느라고 큰 고통을 겪게 되므로 출태할 때 제일 미합니다. 그래서 깊고 완전하게 될 때까지 계속 닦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견성하고 닦는 것을 보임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견성해 놓고 20년, 30년, 40년 수도를 하는데 얼굴에 흑칠하고 잿더미 바르고 미친 사람 짓을 하면서 남들이 미친놈, 미친놈 하는 그 가운데 자기는 멀쩡하게 천하태평이 되어 개닭소리 안 들리고 사람 오지 못하는 산중에 깊이 들어가서 토굴 하나 만들고 솔잎이나 도토리 먹고 들어 앉아 있습니다. 성가에서는 자성을 잘 보호해서 임의로 거기에 맡겨서 조금도 탈선 행동이 없도록 하고 응무소주 이생기심 되도록 하는 뜻으로 보임이라 한 것입니다. 범부가 탐진치로 움직이는 마음과 달라서 무심으로 움직이는 이것은 움직이는 것도 안 움직이는 거고 움직이는 것도 움직이는 거고 안 움직인 자체가 움직이는 것이어서 마치 물과 파도가 둘이 아니어서 사람이 그것을 파도라 할 뿐 물 자체는 파도가 아니고 움직였다 해도 달라진 것도 아니고 가만히 있다 해서 물이 더 깨끗해진 것도 아니며 물은 움직인 때나 항상 그런 것처럼 돌을 깨쳐놓고 자기 마음자리를 응무소주하며 이생기심 하는 것도 종일 설법해도 설법한 게 아니고 이와 같이 우리가 아무리 생각 없이 부지런히 농사짓고 종일 일해도 고된 줄 모르고 생각이 없이 일합니다. 이게 내일이라 생각 말고 꼭 나만 먹을 거다 이런 생각 말고 아무나 배고픈 사람이 먼저 먹을 거고 헐벗은 사람이 먼저 입을 옷이라 생각하여 10번이고 한 번이고 장만하는 것이 도인이고 하는 행동이며 모든 중생을 구제할 수 있는 대보살이고 자기도 완전히 의식주를 초월하고 생사를 벗어날 수 있는 길입니다.
마음이 이렇게 수양이 돼서 맑아지면 소탈해지고 번뇌가 없어져서 남의 사정을 잘 알게 됩니다. 마누라를 대할 때도 그렇고 영감을 대할 때도 그렇고 제 감정으로 대하면 영감 말이 제대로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했을 때 미운 생각으로 대하면 좋게 말해도 밉고 나쁘게 말해도 밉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대하면 영감이 무엇 때문에 그런 짓을 하는지 그것을 척 알게 되니까 마음을 맞추어 나갈 수 있고 해결할 도리가 나옵니다. 그렇지만 감정이 앞선 중생이 되어 놓으니까 마누라가 무슨 소리를 해도 귀에 안 들어오고 8월 추석이 되면 아이들 고무신 하나 사주고 옷까지 나 사주자고 이렇게 말하는 어머니의 심정을 이해해서 그렇겠다고 얼른 주고 돈 없으면 어디가 빚을 내오든지 해보자고 하고 빚도 못 낼 형편이면 거참 마음이 아프겠지만 돈이 없어 참 안 됐다고 아이들도 불쌍하지만 당신 말을 못 들어주니 참 안 됐다고 말이라도 고맙게 해주면 서로 섭섭한 눈물을 흘리며 목을 안고 올 수도 있는 거고 아무 시비가 없는 세상인데 꼭 막혀 있으니까 큰 방에 가면 시어머니 말이 옳고 부엌에 가면 며느리 말이 옳고 그러니 시어머니 사정 모르고 며느리 사정 모릅니다. 응무소주로 아무 생각 없이 대하면 시어머니가 무엇 때문에 잔소리를 저렇게 하시는가 하는 걸 환히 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추어 줄 지혜가 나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을 우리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안 하기 때문에 주관이 있기 때문에 자꾸 지옥으로 사막도로만 가서 인간 세상이 혼란해집니다. 아무데도 머물지 않는 무소주는 옳게 머무는 것이고 머무는 것은 그릇되게 머무는 비극이며 또 중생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육도만행을 행해야 하니까 그게 이생기심인데 해도 한 것도 없이 하라 항복기심이 됩니다. 일체중생 무량무수 중생을 제도했지만 사실 제도한 나도 제도한 생각도 없고 또 제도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고집멸도의 법문을 듣고 그 방법 배우고 있는 범부 때 그 자체가 앉아서 배웠고 잠깐 지나간 생각이고 흘러간 강물 같아서 무슨 이야기를 들었다고 할 것도 없고 무슨 말을 해줬다는 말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종일 얘기해 본 일이 없이 얘기하라 하는 게 항복기심이니 레코드나 녹음기보다도 더 무심한 것입니다. 범부라도 억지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조직으로 하는 것이지만 하면 할수록 그만큼 근사해지고 좀 탈속해져서 마음이 편해지고 일은 일대로 잘 됩니다. 구경에는 마음과 육신이 하나.
무아경이라 하지만 그것도 하나의 관념이 나타난 것에 불과한 것이지 본체짜리는 아닙니다. 이 본체의 실제는 있기는 있지만 생각이 일어날 수 없는 사량부도지처고 시간 공간을 초월한 무극 이전, 태극 이전이며 원자 전자가 성립되기 이전의 우주의 생성 이전이며 유무를 초월하여 선악 시비가 일어나기 전입니다. 깨치는 방법이 있는 것은 부득이해서 의지할지언정 그것이 어떤 존재라고 인식한 게 있으면 벌써 착각이 붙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의 지도를 받았느니 안 받았느니 하는 생각이 붙을 수도 없으며 맨 처음부터 중생 때부터 지도할 수도 받을 수도 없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불할 때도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하고 5분 향례를 하는데 부처님께 예경을 함에 있어 음식이나 떡을 올리는 헛된 예경이 아니라 마음을 닦는 참된 예경을 올린다는 뜻입니다. 먼저 계를 지켜서 닦는 마음의 향으로 예경하고 또 참선을 하여 정을 닦는 마음의 향으로 예경하고 지혜의 향, 해탈의 향으로 예경을 올린다는 뜻이니 해탈했다고 해서 그곳에 머물러 있으면 그것도 소승이 되어 반쪽 해탈밖에 안 되므로 그것까지 없어져야 한다는 뜻으로 해탈지경향이 예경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무주 유무주객을 초월하여 생사에도 주하지 않고 열반에도 주하지 말라는 것이니 도인이 밭 갈고 농사도 하고 장사도 하고 좀 더 내라 덜 받아라 그런 소리를 해도 조금도 업이 되도록 이익을 위해 싸우는 게 아니니 탐진치 삼독으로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 육체를 나라고 하여 자기 본의로만 살다가 이제 견성을 하고 보니 정말로 자기라는 것은 누가 해롭게 할 수도 없고 보태서 이롭게 해줄 수도 없는 존재이므로 사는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닌 그저 항상 불변하는 존재이니 정말 자기를 위해서 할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까지 이 몸뚱이 때문에 천사만려를 일으키고 온갖 망상을 다 일으켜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죄업을 저지르는 것은 육체가 나인 줄 알고 저질렀던 짓이었는데 그것도 이제는 필요 없게 됐습니다. 오직 일체 중생을 구제하는 것만이 일이라면 일입니다. 그렇지만 이야기를 해도 이야기를 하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깨우치는 것, 일러주는 것도 아무것도 내가 바랄 게 없습니다. 마음자리를 깨닫고 보니 돈도 소용없고 옷도 밥도 소용없고 차차 도가 높아가면 육신이 실제로 그렇게 자유자재하게 되어서 불에 앉아도 아무렇지도 않고 물에 들어 앉아도 괜찮습니다. 신라 때에도 그렇고 중국에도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 밤에 우물 속에 물이 한 대길 되는데 그 물속에 가만히 들어가 밤을 새고 앉아 있다가 날이 새면 나와서 밥 얻어먹고 돌아다니며 절도 하고 중생제도도 하고 그랬습니다. 마음이 점점 무심해지면 망상이 없어져서 이 육체가 본래 환이라는 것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이 몸뚱이도 본래 망상 때문에 호흡이 필요해지는 것인데 망상이 죽을 듯 하는 큰일이 생기면 호흡이 급하게 됩니다. 모든 망상이 뚝 떨어지면 호흡이 필요가 없어져서 줄어집니다. 처음에는 차츰차츰 호흡이 1분간에 1호흡 하다가 나중엔 2분간에 하나 하다가 1시간 하다가 극도에 다다르면 자연호흡이 끊어져서 모공호흡만 가지고 만족하게 되는데 더욱 깊어지면 모공호흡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그것이 환신인데 그래서 시방제불이 증득제환이라 한 것입니다. 범부 중생한테 처음에는 할 수 없어서 육신은 물질로 된 색신이니까 무상한 거고 부처님의 몸이 돌아가셔서 화장해서 사리가 나오고 하는 것으로 말합니다. 그리하여 소승에게는 아무리 성불해도 색신은 죽어 없어진다고 말해주지만 이것은 아직 일체 유심조의 도리를 모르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승에 올라오면 차차 환화공신이 곧 법신인 것을 설명해 줍니다. 왜냐하면 현상이 본래 환상이기 때문입니다. 제불이 증득적멸심이라고 하는 것은 곧 증득제환, 모든 것이 환상임을 증득한 것이므로 그때는 육신과 내 마음이 다 다르지 않고 둘이 아닌 하나의 도리로 설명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생 경계로 보면 말하는 마음자리와 육체는 둘입니다. 꿈속에서 온갖 활동을 하다가 꿈 깰 때는 꿈에 있던 몸뚱이는 없어지고 또 현실이 딴 몸뚱이를 뒤집어 쓰고 나와서 종일 활동을 합니다. 만일 몸뚱이와 마음이 하나라면 마음이 가는 곳이면 어디나 이 몸뚱이도 함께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최면술에 걸린 아이가 이야기를 몇 마디 하는 순간에 동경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게 모두 다 거짓말이라면 거짓말이고 참이라면 둘 다 참이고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육신 말고 마음이 따로 있어서 꼬집어 보면 육신이 아픈데 사실은 육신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픈 것이지만 육신이 아픈 결로 우리 마음이 알고 있어서 그런 것일 뿐 실제로는 이것은 본래 육신과 마음이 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다 돼가지고 환화공신의 색신과 법신이 둘이 아닌 경계가 되거나 지금 우리가 미해가지고 몸뚱이 이것만을 나라고 생각함으로 해서 물질적인 요소로 구성된 육체가 아프지도 않고 안 아프지도 않고 아무것도 아닐 텐데 불에 닿으면 뜨겁고 손등을 꼬집으면 손등이 아프고 배를 꼬집으면 배가 아프고 다른 데는 아프지 않은 것이 다 마음과 몸이 한 덩어리가 된 때문입니다. 마치 육신과 법신이 다르지 않은 하나가 되어버려서 하나가 되었다는 점에서 부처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다만 몸뚱이가 환상이고 현실이 꿈인 줄을 모르는 것이 다를 뿐입니다. 부처님을 여래라 하는데 여라는 것은 진리인 법신의 본체 자리를 말하며 이 여로부터 여여하게 중생의 세계로 오셨다는 뜻으로 한 존칭으로서 그러니 래는 오는 것이 없다는 걸로 오신 것이고 여는 변동을 안 하는 것인데 어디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까? 진공처럼 변동할 수 없는 자리이고 움직일 수 없는 자리인데 부처님이 육체적으로나 법신으로나 근원적으로 부와 같은 것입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보기에는 몸뚱이와 마음의 두 덩어리가 있는 것 같고 싯달타 태자라는 분이 이 세상에 나와서 견성성불을 했고 또 천당의 도솔천에 계시다가 이 세상에 내려오시니 부처님을 따라 배우고 모시던 하늘의 대중들도 부처님을 옹호하느라고 전부 따라 내려와서 49년 동안 부처님 불사하시는 것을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돕게 되었는데 그러니 부처님도 보살의 몸으로 계시던 도솔천 내원궁 때의 몸뚱이는 없어지고 또 보살의 몸이 지하로 내려가신 것으로 중생은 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경지에서는 도솔천 내원궁이 곧 마야부인의 태중이고 마야부인이 뱃속이 곧 내원궁이어서 오고 가고 할 거리가 없는 것이니 가비라국이 그대로 내원궁에 앉아 있는 것이고 인도의 정반왕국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는 작다고 할 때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그 속에 도솔천이 있고 정반왕궁도 있고 오고 가고 할 게 없는 자리입니다. 현재도 우리 마음을 쓰는 이대로 이렇게 되고 저렇게도 되는 절대 자유로운 것인데 우리가 미한 중생이 되어 망상으로 보고 쓸데없이 부자유한 짓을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망상이 자꾸 났다는 것뿐이지 열반이니 생사니 정법이니 사법이니 이런 것도 생각하지 말고 아무 생각 없는 실상자리에 눈 깜짝해보면 합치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앉았다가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오늘이라도 육조 스님처럼 깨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